무안 남악과 오룡지구 등에서 택시를 타기 어려웠던 경험 많으셨을 텐데요. 전남도청이 남악신도시로 이전한 지 십칠 년 만에 목포와 무안 택시 사업구역 통합이라는 해묵은 과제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포와 무안 남악, 오룡은 행정구역은 다르지만 사실상 같은 생활권입니다. 무안 남악과 오룡 인구는 사만 사천여 명, 목포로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남악 중심 상가는 목포 시민들도 많이 찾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안 남악에서 택시를 잡기는 매우 힘듭니다. 택시 사업 구역이 다르기 때문에 목포 택시는 무안 남악에 승객을 내려준 후 빈 택시로 다시 목포로 돌아와야 합니다. 남악에서는 무안 택시만 탈 수 있는데 무안 택시 수는 백삼십칠 대, 목포 전체 택시 대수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택시 승객에 대한 승차 거부도 발생하는 등 교통 불편 민원이 지속돼 왔습니다.
또 택시를 콜 잡으려 해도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뭐 승용차 아니고는 정말로 활동하기가 힘들어요. 예, 취소가 되기도 하고 생각보다 더 오 분, 칠 분 정도 지연이 되기도 하고요.
그동안 목포와 무안 택시 사업구역 통합 시도는 여러 차례 있었지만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목포 무안의 택시 사업구역 통합 범위, 택시 면허 총량제에 대한 의견 충돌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전남도청 이전 이후 십칠 년 동안 해묵은 과제였던 택시 사업구역 통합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전라남도는 목포 전체와 무안 오룡지구를 포함한 남악 신도시의 부분 통합안을 택시업계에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택시 운수 종사자를 대상으로 한 통합 관련 찬반 투표를 칠월 중순 실시할 예정입니다.
택시 사업자 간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추경 예산 육억 오천만 원을 확보하고 통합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등 적극적으로 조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 과반수가 찬성하면 목포와 무안 남악 신도시 택시 사업구역이 통합돼 지역민들의 교통 불편이 십칠 년 만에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